깨보 직전이었거든요.
사과대 정말 힘들었거든요. 네.
이 노션 제가 구축을 했거든요. <laughs>
누구 아니야.
억지 훈훈함 아닌가? 끝나가는 마당에.
아니야.
정책복지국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리액트 등판의
문화홍보국 국원 주가은,
차연서,
박서아,
연대사업국 국장 강경민입니다.
연대사업국 국원 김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액트 본인 등판 학생회장 김민정입니다.
집행위원장 정영서입니다.
성우검사국 강윤서입니다.
정책복지국 한세진입니다.
저는 정부집에서 진행했던 사업 중에 사회과학대학 자치단체 아고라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자치단체 아고라를 통해서 비대면 시국의 학생자치, 그리고 각 학생회에서 했던 사업들 중에 좀 성공적이었던 사업, 그리고 아쉬웠던 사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학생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서도 한번 재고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그 줌으로 하는 행사다 보니까 줌 시스템에 문제가 좀 생겨가지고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그 집행부들이 다 같이 튕겨 나가는 사고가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당일에 이제 저랑 저희 부회장님도 굉장히 막 당황을 해가지고 막 다급하게 줌 링크를 새로 만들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집행부분들께서 8개 학과부에서 다 막 참여를 해주시고 열심히 그 함께 토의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의미 있었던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집행위원장인 제가 맡아서 한 사업이 좀 기억에 남는데요. <laughs> 저희가 이제 매달 1일에 이달의 리액트라는 이름으로 이제 지난달에 리액트가 어떤 사업을 했는지 돌아보는 카드뉴스와 그리고 이번 달에는 리액트가 어떤 사업을 할 건지에 대한 카드뉴스를 제작을 해서 올렸는데, 제가 매달 이 계절감을 담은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laughs> 많이 봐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의미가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달의 리액트를 남기고 있어서 굉장히 아쉽고 어떤 일러스트를 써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사업이 이제 신입생 환영회를 진행한 거였는데, 사실 이번 저희가 진행한 신입생 환영회가 리액트 임기 시작하고 나서 가장 큰 사업을 저희 연사국에서 또 진행을 해서 또 뿌듯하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1학기 때 진행했던 사과대 사업 공모전이 제일 기억에 남는 사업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학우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또 신선한 아이디어들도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볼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고, 이거 바탕으로 실제로 사과대 대외활동 가이더도 했어가지고 기억에 남는 사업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인권학술국 사업 중에 유학생 소통단 사업이 가장 인상이 깊었어요. 유학생 소통단을 모집을 해서 위챗 채널을 개설을 해서 유학생 학우분들께 학생회 각종 공지와 학사 공지 등을 번역해서 제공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유학생 학우분들이 사회과학대 학생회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학교 학사가 어떤 정책으로 운영되고 있는지를 직접 알아보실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인상 깊었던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문화홍보국이니까 가을엔 사과제 공연 촬영이 제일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침부터 아침 8시 반이었나요?
<laughs> 꼭두 새벽부터.
그리고 퇴근을 언제 했죠?
10시 넘어서.
10시?
10시 넘어서.
저녁 10시?
그렇게 촬영도 했고 돌아가서 편집도 했고 결국 이렇게 릴리즈까지 저희가 다 했던 거기 때문에 그게 정말 생각보다 진짜 기억에 많이 남아요.
맞아요. 네, 죽기 일보 직전이었거든요. <laughs> 우리 진짜 고생했다.
<laughs> 고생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야, 알아.
저는 1학기 기말고사 간식 사업이 굉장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때 당첨자분들을 정리하고 그거를 좀 이제 엑셀로 정리를 하는 업무를 맡았었는데, 제가 사실 엑셀이라는 걸 다뤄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서툴어서 뭔가 그런 당첨자분들의 정보가 이렇게 계속 섞여가지고 굉장히 많이 혼란스럽고 어려웠어서 뭔가 다른 국장님이랑 사장님께 너무 많이 민폐를 끼친 것 같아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은 사업입니다.
사실 아쉬웠던 사업이라고 하면 딱 하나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e스포츠 사업. 사실 저희가 정말 이게 문홍국과 연대사업국이 연대해서 엄청 많이 공들였었는데,
크게 처음이자 이제 마지막이었죠. 다른 단위랑 그렇게 크게 활동적인 행사를 진행하였는데 물론 잘 끝나긴 했지만 참여도나 이런 게 저희가 준비했던 거에 비해서 조금 낮아서 좀 아쉬움이 남는 사업이네요.
인권학술국에서 진행했던 사업 중에서 눈물이 앞을 가리는 사업이 이제 몇 가지 있는데요. 저희가 정말 오랜 시간 준비했던 토론대회가 있었어요. 이게 매년 사회과학대학에서 진행하던 사업이었는데 사실 작년에도 무산이 됐었어서 올해는 꼭 진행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비대면 상황이기도 하고 교수님들 이제 심사위원 섭외가 불발이 되어서 정말 아쉽게 취소를 했었어가지고 저희 인권학술국 사람들도 굉장히 아쉬워했었고 저희 학생회 모두가 아쉬워했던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사과대 대외활동 가이더가 제일 아쉬움이 남았던 사업이었습니다. 10명의 멘토분들의 답변도 뭐 충분히 그 양이 나왔지만 좀 더 많은 멘토분들이 계셨더라면 좀 더 풍부한 자료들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
아까 얘기했던 저희 사과제 공연 영상 얘기인데 정말 실력이 장난이 아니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직접 현장에서 못 보여드리고 영상으로밖에 담을 수 없었다는 게 진짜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그때 분위기가 엄청 콘서트 같았잖아요.
맞아요.
맞아.
콘서트 뒤에서 막 뛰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laughs> 들썩들썩거리고.
진짜. 맞아. 나도 카메라 잡고 있는데 막 이렇게 했다고 바운싱했다고. 근데 그게 이제 고스란히 전달을 못한 게 아무래도 영상이다 보니까 그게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저희가 사회과학대학이 1년에 두 차례 모든 단과대학이 단위호관을 작성을 해서 학교 본부로 보내곤 하거든요. 2학기 단위호관 1번이 청소노동자와 방호노동자 직접 고용 및 노동 실태 개선, 노동 환경 개선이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저희 부학생회장이랑 저랑 설문조사지를 직접 그 노동조합 설문조사지를 참고를 해서 설문조사지를 직접 만들고 종이 설문지로 프린트를 해서 중앙대학교 서울 캠퍼스 내에 있는 모든 방호노동자와 청소노동자 휴게실을 돌면서 종이 설문지를 직접 배부를 했었어요. 원래는 저희가 해당 자료를 통계를 내서 학교 본부에 이제 리더스 포럼이라는 자리를 통해서 직접 학교 본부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자료를 활용하려고 자료를 만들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2학기에 리더스 포럼 자리가 없어져서 저희가 그 자료를 정말 정말 고생해서 만든 자료인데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드뉴스를 통해서 학우분들께 해당 자료의 통계 수치를 전달을 해드리고 학교 본부에도 어떤 방식으로 전달을 할지 현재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실 농활이었거든요. 아쉽기도 했는데 이게 코로나 시국 터지고 나서 또 저희 사과대가 저번 연도부터 비대위 체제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충주에 있는 수안보라는 농촌과 연대가 돼 있었는데 그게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연대를 좀 유지를 해보자 싶어서 내려갔다 왔는데 오랜만에 이제 그 농촌 이장님, 회장님들 말씀도 듣고 그래서 다시 연대가 이어질 수 있게 돼서 되게 뿌듯했고, 지금 또 저는 그 회장님하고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밥은 먹고 다니냐 그 안부 인사 주고받으면서 카톡 친구가 한 명 더 생긴 <laughs> 뿌듯했던 사업이었습니다.
리액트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노션, 제가 구축을 했거든요. <laughs> 이거를 저희가 이제 제가 아마 1월에 이거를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12월에 저희가 임기가 시작이 됐는데 이게 자꾸 비대면으로 학사가 진행되다 보니까 저희가 계속 뭔가 피드백해야 할 사안들이나 뭐 기획안 같은 것도 계속 공유를 해야 하는데 이게 카톡으로 진행이 되니까 조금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노션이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3일 동안 밤을 새서 열심히 제작을 했습니다. 대시보드. 여기 대시보드에 들어가면 About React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자랑스러운 리액트의 구성원의 이름이 쫘라락 나와 있고요. 인권 세미나도 저희가 이제 처음 리액트의 집행부 인원을 다 뽑고 나서 세미나를 한번 진행을 했었고, 이후에 3월에 새로 국원을 뽑을 때도 세미나 형식으로 각 국별로 돌아가면서 다양한 주제를 선정을 해서 세미나를 진행을 했는데, 그 자료들도 모두 이 노션에 archiving을 해둬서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도록 해놓고 있고요. 회의록 같은 경우도 노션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누가 이 페이지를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의 이 이름이 동글뱅이로 막 떠요. 그래서 이제 새벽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리액트들이 누가 있나 이렇게 쓱 볼 수가 있고. <laughs> 제가 늘 들어가는, 진짜 카톡보다 자주 들어가는 노션. 이제 임기가 끝나와서 이 노션이 사라진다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제 제 사비를 <laughs> 들여서라도 이걸 살려놓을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인권 카드 뉴스인데요. 인권학술국의 경우에는 매달 그 달에 있는 인권 관련 기념일, 추모일 등의 인권 카드 뉴스를 발행을 했었어요. 특히나 인권 카드 뉴스와 함께 다양한 해시태그 이벤트라든지 손글씨 이벤트 등도 진행을 했었고, 이벤트를 통해서 당첨되신 학우분들께 의미 있는 유의미한 물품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어떤 물품을 드렸었죠, 집장님?
<laughs> 이제 사실 인권학술국뿐만 아니라 저희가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할 때 이제 상품을 증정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항상 이제 그 상품이 이제 식품인 경우에는 비건분이나 논비건분들이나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식품인가, 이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서 선정을 했고요.
<laughs>
그리고 환경을 위한 비건 샴푸 바라든지 혹은 어떤 노동자가 만든 상품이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상품 선정을 했다는 거 알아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촬영은 힘들지만 재밌거든요. 근데 이제 편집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힘들기만 해. <laughs> 재미있을랑 하면 힘들고 그때부터 쭉 힘들어. 그래서 저는 사과생들 특히 편집을 할 때 진짜 밤샘 편집을 했잖아요. 그때가 정말 힘들었던 게 저는 잠도 많고 밤에는 무조건 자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laughs> 뜬 눈으로 막 지새고 나 빨리 집 가고 싶은데 근데 창은이는 저희 국장님은 또 손이 느리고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제 거 빨리 끝내고 도와주고 도와주고 이렇게 해서 그래도 빨리 끝냈죠.
맞아. 현서 언니 없었으면 진짜 와, 한 이틀은 걸렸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가 진짜 가장 힘들지 않았나.
저는 공연을 2번 촬영하러 간 적이 갔는데 제가 조명을 맡았거든요. 근데 그 조명하는 그 폰이 자꾸 꺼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대는 하고 있는데 자꾸 꺼져가지고 색은 다 달라지고 막 이렇게 <laughs> 총체적 난국이었는데 다행히 편집 때 창은님께서 잘 살려주셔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었다는 그런.
근데 그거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사과제 공연 때는 잘했잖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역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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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역시, 역시.
<laughs>
학생회 일을 하면서 가장 첫 번째로 했던 일이 바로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사과대실을 청소하는 일이었었는데요. 그 전해가 비대위이기도 하고 코로나 상황으로 학생회실을 잘 사용을 안 하다가 저희가 이제 또 새로 사용을 하려고 청소를 하다 보니까 학생회실이 굉장히 더럽기도 하고 물품이 정확히 뭔가 정리도 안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웠어서 저는 그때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저는 힘들었던 점이 사실 없는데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되게 아쉬웠던 거는 저희가 학생회가 출범하고 나서 계속 코로나 상황이 계속 악화되는 상황이었어서 한 번도 다 같이 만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줌 회식을 조금 자주 했었는데 뭔가 대면으로 만나면 더 좋은 추억들을 많이 쌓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좀 없었던 게 너무 아쉬워요. 너무.
뭔가 이게 학생회를 하는 사람의 약간 고질병 같은 문제인데 저희가 언제든지 핸드폰을 붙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사실. 그게 어느 순간 조금 지칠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항상 핸드폰을 가지고 다녀야 되고 항상 연락이 올지 모르는 상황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그랬고, 사실 정부집은 뭐 새벽에도 회의를 굉장히 많이 했어서 저희는 1월 1일 새벽 1시쯤에도 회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새벽 회의도 좀 많았어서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다 추억인 것 같은?
저는 속기 업무도 했어서 매주 회의 때마다 속기를 하고 또 단학 때에도 속기를 했었는데 이제 매주 회의 때 하는 거는 이제 대본이 없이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도 받아 적을 만한데 이제 단학대회 같은 경우는 짜여진 틀이 있으니까 다들 너무 빨리 말을 하셔서 이걸 거의 뇌에 과부하가 와서 쓸 수 없는 그런 <laughs> 순간이 있어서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국에서 가장 주관한 큰 행사가 사과제였잖아요.
아, 그쵸.
사과제 정말 힘들었거든요.
<laughs>
네, 아무래도 제가 영화 이거 애플릭스라고 해가지고 같이 영화 보는 그런 컨텐츠를 제가 기획을 했었는데 그 영화 저작권 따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한국 저작권 협회에다 전화도 하고 무슨 네이버 영화에다 전화도 하고 그런 고생들이 좀 있었죠. 네.
그렇죠. 사과제 프로그램 안에 세부 기획해야 되는 프로그램도 많고 이제 큰 사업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많이 힘들었던.
그죠. 우리 모두가 힘들었죠.
네,
네.
저는 저희 국원분들과 국차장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회 사업이 처음이라서 굉장히 많이 서툴고 그랬는데 뭔가 너무 선배님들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서 항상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말씀드리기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해서 말씀을 많이 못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 리액트 본인 등판을 통해서 저희 국원분들과 국차장분들께 사랑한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정책복지국 사랑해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말씀해주세요. 국원들이나 국차장에게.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아무 <laughs> 정말 리얼이네요. 일단 너무 늘 고생하고 또 고생하는 걸 알아서 스웨덴에 오고 나서도 정말 마음이 아팠고요. <laughs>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1학기 때 같이 준비했던 사업들 잘 차근차근 진행해준 인권국장님과 차장님 그리고 국원분들한테 너무 사랑한다는 말을 <laughs> 전하고 싶고, 다른 단과대 분들도 물론 열심히 사업 진행하시는 걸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희 사과대가 정말 멋지고 사랑스럽다고 생각해요. <laughs> 모두 한 학기 동안
눈물 나. 멘트처럼 청산 뉴스신데요?
아, 진짜 끝까지 엔젤로서 남네.
<laughs> 너무, 너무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와.
사랑해요.
저는 <laughs> 저희 국장님, 저희 창현님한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laughs> 우리 창현이는요, 좀 손이 느려요. 손이 느린데 집착하는 건 많아. <laughs> 그래서
꼼꼼한 거죠.
너무 꼼꼼해. 그래가지고 이제 막 뭔가 아무렇지도 않은데 괜찮은데 자꾸 누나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누나 이거 좀, 누나 이거 좀, 좀 그렇지 않아?
약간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요.
계속 이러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한 완벽하긴 하는데 이 사람 너무 너무 심해. 그래가지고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괜찮은데? 계속 이거를 연발했던 <laughs> 그런 적이 있고, 그리고 우리 창은이는 너무 여려요. 극강의 F야. 그래서 나는 또 극강의 T야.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말을 하거나 뭐 장난을 제가 좀 심하게 칠 때가 있는데 이제 창은이는 마음이 여리기 때문에 제가 조금 자중하고 이거 좀 심할 것 같은데 하면은 좀 수위를 약하게 해서 장난을 쳤던 그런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근데 너무 창은아, 내 동이 최고야. 내 동이 최고. 저는 우리 국장님 너무 최고예요.
최고.
<laughs> <laughs> 최고, 최고.
미영 누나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그 사과제 준비로 힘들 때 제가 뭐 이것저것 막 밤 12시에도 물어보고 1시에도 물어보고 그랬었는데 그때막 너무 길게 자세히 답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누구 계세요?
억지 훈훈함 아닌가. 이제 다 끝나가는 마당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감사해서 그래.
근데 저는 약간 미안한 게 좀 있긴 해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계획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좀 예민한 편인 것 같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 집행부를 좀 닥달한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부담스러웠지 않았을까 하는 갑자기 반성을 하게 되네요.
이거 쓸 수 있나요? <laughs> 이대로, 이대로. <laughs> 그쵸. 집행부들이 좀 힘들지 않았을까. 아무래도 사과대 학생회가 다루는 의제들도 많고, 사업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항상 바쁘게 일을 해야 되고, 또 시험 기간에도 신경 쓸 것들이 있었고, 그래서 집행부들 좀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사과대 한마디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그 학생회 들어올 때 고학번인데도 들어올 때 포부가 재밌는 사과대를 만들겠다 하고 이제 조금 우당탕탕 거리면서 들어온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즐거운 행사들을 많이 하지 못한 것 같아서 죄송스럽고 그래도 이제 내년이면 코로나도 풀리고 대면 사업도 할 수 있을 텐데 그때 뒤에서 묵묵히 서포트하고 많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홍국 사업들은 사과제 공연이라든지 방구석 콘서트 이런 것들만 해도 학우분들의 참여가 없었다면 수월하게 진행하지 못했을 텐데 그래도 끼쟁이 학우분들이 <laughs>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앞으로도 저희 단과대 학생회의 많은 발걸음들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사회과학대학 학우 여러분. 저희 리액트가 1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는데 또 학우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운 사업들도 있었을 거고 정말 좋았던 사업들도 있었을 거고 학우분들이 느끼시는 게 굉장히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찌되었건 1년 동안 저희 사과대 학생회 지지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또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저도 사회과학대학 학우의 한 명으로서 사회과학대학이 항상 뭔가 편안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뭐야?
안 우시네요?
나 우는 걸 기대했어? 우는 걸로 다시 찍을까?
사,
사회과학대학 학우분들 여러분들과 함께한 2021년 한 해 동안
과,
과로로 쓰러질 뻔했지만 대학생활의 끝자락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
제 대학생활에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야?
<laughs> 눈물.
안녕하세요. 전 인권국장님. 잘 지내고 계신가요?
술 드시죠?
<laughs> 아니,
아, 웃겨.
아니, 근데
아니, 저기요.
영상 촬영 중이에요. 영상 촬영 중.
술 드시죠? 너무 충격적인데? 우리 이미지 뭐야?
지금 찍고 있나요?
네, 찍고 있어요.
네. 아니,
아니, 와.
사랑해요. 네, 그러면 비즈니스 관계로 스웨덴에 계신 김미리 국장님, 전 국장님과의 통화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20명을 넘어가는 인원이다 보니까 이름 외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저희는 그래서 네, 초반에는 여기까지 <laughs> 끝.
진짜요? 저는 전혀.
<laughs> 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사과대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운을
좋아요.
오, 오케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사.
하나, 둘, 셋, 사.
사회과학대의
하나, 둘, 셋, 과.
하나, 둘, 셋, 과.
광대는
오! 하나, 둘, 셋, 대.
하나, 둘, 셋, 대.
잠깐만.
제를 생각하셨구나.
잠깐만. 저 제라고 생각했는데.
제를 하려고.
제발입니다 하려고 했는데. 대박했다.
끊어? 나 달려가면 돼?
응. 지금까지 리액트였습니다.
리액트였습니다. 안녕.
얘들아, 막차 수고했다.
<laughs>